완연한 봄날 속에 대기는 메말라가고 있습니다. 연일 건조주의보가 발효되고 있는데요. 이동 시 핸드크림은 수시로 발라주고 셀프 주유할 때도 미리 정전기 패드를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확실히 4월이 되면서 나들이 차량은 점차 증가 추세인데요. 이번 주도 지난 주말보다 차량이 약간 늘겠지만 코로나19 영향으로 작년 이맘때보다도 비교적 원활하겠습니다. 먼저 토요일 지방 방향 예상하는 최대 혼잡 시간인데요. 오전 11시 무렵에 지나기가 가장 어렵겠고요. 이 모든 정체는 밤 9시쯤 해소되겠습니다. 노선별 정체 구간입니다. 1번 경부선 부산 쪽은 신갈분기점과 기흥, 천안분기점부터 목천까지가 제일 어렵겠고요. 15번 고속도로는 서평택 분기점에서 서해대교 통과하기 가장 어렵겠습니다. 서해대교에 있는 행담도 휴게소는 국내 유일 섬에 있는 휴게소로 서해 전망이 아름답습니다. 들려보시면 좋겠네요. 이어서 일요일 서울 방향도 함께 알아봅니다. 먼저 예상하는 최대 소요 시간인데요. 강릉에서 서울 요금소까지 3시간 50분, 목포에서 서서울 요금소까지는 5시간이 걸리겠습니다. 노선별 정체 구간입니다. 50번 고속도로 인천 쪽은 평창에서 면온, 여주분기점과 호법 분기점 사이, 15번 서해안선은 당진분기점에서 서해대교, 그리고 화성휴게소 부근이 가장 답답하겠습니다. 끝으로 황사 및 미세먼지 대처 요령도 알려드릴게요. 미세먼지가 유리창에 많이 쌓이면 유막이 생길 수 있어서 유막 제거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에어필터는 먼지나 유해가스를 걸러내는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평균 5,000에서 8,000km를 주행 시 한 번씩은 꼭 교체해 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 때문에 모두 어렵지만 짧은 봄날 즐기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EXTV 교통예보였습니다.